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 글로벌 반도체 ETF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정말 수시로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 왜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 말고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 ETF로 투자를 하고 있냐는 질문이고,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냐는 질문도 항상 따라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수수료 부분인데, 우리는 이 수수료를 볼 때 표면적인 수수료가 아닌 실제 수수료를 살펴봐야 하고요. 그 정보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해당 ETF를 운용하고 있는 자산운용사의 사이트로 이동을 해서 직접 해당 ETF의 투자 설명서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기타 비용이 포함이 된 실제 총 보수를 확인하시게 되면 표면적인 수수료가 아닌 실제 수수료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상당히 차이가 심한 ETF들도 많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ETF가 있다면 비슷한 상품이거나 같은 상품이 있을 시에는 꼭 비교를 위해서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래서 일단 국내에 상장된 글로벌 반도체 ETF로는 대표적으로 해외 SMH ETF에 해당을 하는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 ETF가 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추종하는 해외 XOXQ ETF에 해당하는 타이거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나스닥 ETF와 해외 SOXX ETF에 해당하는 KB스타 미국 반도체 ETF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CE ETF는 반도체 산업 지수를 추종하기보다는 최상위 4개의 반도체 기업에 대한 투자 비중이 80%나 되기 때문에 투자 성격이 달라서 참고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보수를 살펴보면 딱 봐도 아시겠지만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 ETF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ETF보다 약 4배 저렴한 상황이죠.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 ETF가 지난번에 확인을 했을 때보다는 수수료가 약간은 올라가기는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그런데 워낙 타이거 ETF가 인기가 많다 보니까 아쉽게도 수수료가 압도적으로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타이거 ETF로 투자가 많이 되고 있고요. 미래에셋 쪽에서는 그래서 수수료를 낮추지 않고 있는 상황인 거죠. 투자자들이 다른 종목으로 옮겨가야 투자자들을 뺏기지 않기 위해서 타이거 ETF도 수수료를 낮추는 선택을 할 텐데요. 거래량이 계속해서 잘 나오고 있으니까 딱히 수수료를 낮추지 않고 있는 거라고 현재 상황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거래량을 살펴보면 확실히 타이거 ETF가 거래량이 많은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작년보다는 코덱스 ETF도 이제 투자들이 조금씩 넘어와서 그런지 거래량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요. 다른 종목들에게 투자자들이 추가 매수분을 투자함으로써 결국에 타이거 ETF도 수수료를 낮춰야지만 투자를 하는 모든 투자자에게 좋은 결과로 돌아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를 살펴보자면 바로 ETF 자체에 대한 성과 때문입니다. 지수를 구성하는 기업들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그동안에는 거의 비슷하게 움직였는데요. 어쨌든 장기간의 결과를 놓고 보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보다는 미국 반도체 MV ETF의 지수가 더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으로 살펴보게 되면 이번 인플레이션 위기 이후에 시장이 회복을 하면서 위로 올라갔는데요. 이때 차이가 눈에 보일 정도로 벌어졌죠. 그동안에는 매년 1에서 3% 내외로 큰 차이가 없었다면 최근에는 차이가 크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냥 수수료만 놓고 봐도 글로벌 반도체 산업에 투자를 하는 ETF 중에서는 코덱스 미국 반도체 MV ETF로 투자할 이유가 충분한 것 같은데요. 여기에 장기간의 성과까지 더 좋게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 같고요. 저는 앞으로 타이거 ETF가 수수료를 대폭 낮추지 않는 이상은 계속 코덱스의 ETF로 투자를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까지 제 투자의 성과도 잠깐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기존에 투자했던 종목들은 굳이 매도하지 않았고요. 계속해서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추가 매수에 대해서만 현 시점에서 가장 좋다고 판단이 되는 ETF 종목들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대부분 비슷한 종목들이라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은 수수료인 것 같고요. 장기간 더 투자를 해야 하는 만큼 당장의 수익률보다는 수량에 집중을 하면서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